이 집은 들어올 때부터 좋은 게 front에 porch가 있어가지고 비가 와도 예, 집안에 물이 들어오지 않을 그런 좋은 구조예요.
아, 또 그런 차이점이 있군요.
예, covered porch 없으면 저희가 뭐 물건 배달할 때도 젖어 있고 뭐 그런데, 예.
그치. 특히 요새는 뭐, 아, 아,
아, 아마존,
예.
무슨 그런, 어, 온라인으로 많이 받잖아요.
네.
예,
그럴 때도 문 앞에 놔도 젖지도 않고.
네.
그다음에 이게 딱 들어오자마자 끝으로 이제 위로 올라가는 계단이
바로 계단이 네.
계단이 있고, 예.
있는데, 네, 이것도 또 아마 집 안에 공간을 더 넓혀줄 수 있어요.
네. 네.
왜냐하면 계단이 한쪽 끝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중간에 있으면은
네.
어중간하게.
예, 그, 그 차지하는 비중이 꽤 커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끝에 있으니까 공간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 어,
창고?
창고?
창고가 꽤 넓어요.
예.
음, 계단 밑으로 또, 어이구, 씨. 부셔 먹을 뻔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덮어.
음. 이제 안으로 들어오시면서, 오, 여기 주방이 꽤 크다.
아, 따. 뭔가 좀 세련된 느낌인데요?
네, 그러니까 breakfast와 dining을 가운데에 놓고 living 공간을 뒤쪽으로 놓으면서 주방이 옆으로 있으니까 구조 활용도 굉장히 좋고요.
예.
네.
저 멀리 또 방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방도 있어요, 일 층에.
어.
어, 아니 여기가 한 이천사백 square feet 정도밖에 안 되는데 아래층에 방이 있네요.
예, 일 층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그리고 이 층에 바, 어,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사이즈에 비해서 굉장히 활용도가 좋네.
와.
그죠?
예.
여기가 손님 방이 되겠고요.
방 사이즈도 안 작아요. 그죠?
예.
예.
네. 여기는 손님 방에, 어, tubless 샤워, 어, bathroom이 되겠습니다.
저는 음식은 많이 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주부다 보니까 이제 주방이 굉장히 항상 신경 쓰이는데 이 집은 주방이 꽤 커요.
네.
캐비넷가 되게 많아요.
어, 또 넓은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많고 그다음에 이 폭도 넓고 깜짝 놀란 거는 팬트리가 walk-in pantry.
네. 어, 크다, 진짜.
어, walk-in pantry가 상당히 크네요.
네, 굉장히 크죠.
음. 예.
이천사백 square feet 정도의 이렇게 walk-in pantry에 이렇게 큰 주방은 정말 나오기 힘들어요.
네.
전편과 달리 냉장고가 있네요.
예, 전편과는 달리, 예.
아, 이거는 잊어주세요. <laughs>
여기 있다고 해서 standard로, 예, 주는 거 아닙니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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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예.
돈만 더 내면 돼.
아,
음, 돈만 더 내면 드립니다.
아, 예.
아 그래요?
예.
<laughs>
오, 깜짝이야.
그리고 캐비넷 색이, 예, gray로 되어 있네요.
네.
깔끔하네요. 예.
gray도 괜찮죠.
네.
예.
음.
이- 여러분, garage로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차고.
예.
아, 차고가 있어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볼.
아래층은 다 보신 것 같죠?
네?
에, 몰딩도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으니까 좋고요. 자, 뒷, 뒷문을 통해서
아, 뒷문으로,
아, 뒷마당 안 봤어.
뒷마당을 한번 볼게요.
뒷문으로 가기 전에 일 층에는 전부 다 저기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그리고 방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hardwood로 깔려져 있습니다.
음.
네, 요거는 이제 builder가 우리가 어떤 lot을 고르냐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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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똑같이 여기는 standard로 covered porch로는 안 되어 있고요.
여기는 보니까 지금 patio가 에,
Back patio가 있습니다.
음.
좀 넓죠. 요거는 이제 builder가 조금 더 extend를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네.
좀 넓으면 쓰기가 활용도가 좋아요.
훨씬 좋죠.
네. 여기는 handrail이 좌우 양측에 깔려져 있네요. 예.
오, 넓은데요?
이 층에 올라오자마자 우측에 창문이 있습니다.
어, 창문도 창문이지만 로프트가 있는 게 저는 놀랍네요.
어, 지난편에는 로프트가 없었었죠?
어서. 네.
예.
아, 거기 이제 사이즈가 아무래도 이천이 안 되니까 그런데 여기는
예.
네.
이제 거의 이천사백이 돼가다 보니까 로프트가 있네요.
어.
로프트를 넣었는데도 이 층에 방이 네 개입니다.
네 개.
예.
어, 자, 안방이 기대가 됩니다.
안방?
네.
우와. 진짜 크다. 왜 이렇게 크게 느껴지지?
와, 안방, 어, 상당히 큰데요?
어? 진짜 크다.
예, king size bed를 놓고도 좌우측에, 예.
어머, 저는 옷장도 놀라워. 옷장도 크고.
<laughs> 어쩜 또 놀라워.
와,
어, 옷장도 커. 네, 네, 남의 기물을 이렇게 만들어서 만져가지고 파손하면 큰일 납니다.
아, 기물 파손하면 안 됩니다. 예.
우리 쫓겨나요.
여기가 안방의, 예, full bath이고요.
아, 반면에 화장실은 조금 아담하구나.
예.
어, 그래도 있을 거 다 있다.
예, 그래도 double vanity에 shower room도, 예, 꽤 커요.
네. 샤워룸도 크죠.
예.
tub도 있죠. 있을 거 다 있어요.
그리고 어, 여기는 예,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뭐?
예, 화장실이요. 예, toilet.
아.
네. <laughs> 예.
<laughs> 말을 줄이셔서 이상하다 하셨어.
예. 어, 저는 closet인 줄 알았는데요. 저기 closet이 아니라 바로 앞에 보이는 공간이 예, closet이네요.
그러니까요. 옷장을 보세요. 얼마나
예.
엄, 엄청 커요.
큰지.
세탁실.
세탁실이 있어요? 어, 세탁실.
어, 세탁실 바닥은 예, 타일로 깔려져 있고요.
세탁실 크다.
예.
보시면 세탁실이 지금 저 일반적인 세탁기하고 드라이 공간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요새 나오는 큰 대형 세탁기하고 드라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뭘까요?
어, 또 linen closet이 또 바로 세탁실 옆에 있어서 타월 같은 거 보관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어, 여기 방 세 개가 이렇게 딱 다 붙어 있네요. 이쪽 공간에.
어,
예, 여기가 어, 세 번째 방이네요.
네, 아이들끼리 왔다 갔다
이 층에서는 두 번째 방.
예.
예.
하면서 놀기 좋을 것 같아요. 방이 쭈르륵 붙어 있고 가운데 통로가 있어서. 자, 요번에 보시는 게 이 층에는 세 번째 방이지만 아래층까지 합치면 네 번째 방.
예.
네.
방마다 아, 다 창문이 다 하나씩 있고요.
네, 방들은 그냥 아담아담, 어, 아담 사이즈.
예.
요 방이 조금 더 큰 것 같은 느낌인데요. 어떻게 보이세요?
방 하나가 뭐
비슷한가요?
커 보이네요.
그죠?
예.
예.
지금 보이시는 방이 제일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제일 큰 언니 방인가
예.
옷장 한번 열어줘
보다. <laughs>
네.
보시죠.
네.
저는 딸들만 있어가지고 옷장 사이즈가 제일 궁금해요.
아, 그렇지.
어, 여자들은 아무래도 남자보다 옷이 좀 많잖아요.
근데 입을 옷 없잖아요. 옷이 그렇게 많아도 <laughs> 입을 옷이 없잖아, 여자들은.
어, 그러니까 많이 있어도 우리 항상 입을 옷이 없어.
여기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방 공용으로 사용하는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도 역시 double vanity로 되어 있고 샤워 부스 있고요.
네, 우리 두 번째 집 잘 봤습니다.
네, 요거는 하버,
하버. 예.
예.
네, harbor floor plan이었어요.
저번 집보다 조금 더 컸죠.
조금이 아니고 조금 많이.
많이.
예, 한 사백에서 한 사백오십 정도 더 큰 것 같네요.
네. 그쵸?
예.
한 이천사백 square feet 정도 되니까 꽤 큰 거예요.
예. 예.
방도 하나 더 들어갔죠?
예, 방 하나 더 들어가 있고 로프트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또 화장실도 full bath가 들어왔잖아요.
예.
음.
지난번에 amenity를 소개를 안 드려가지고, 예.
음, 궁금해하실 것
예.
예.
같아요.
여기 이 subdivision amenity로는 park, 그리고 playground, 클럽하우스, 풀장.
예.
예, 요렇게, 예.
음, 있을 거 다 있네요.
아, 그러면 에이치오에이 같은 거 좀 비싸겠어요?
네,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예, 에이치오에이는 한 팔백 불 정도가 됩니다. 연.
연.
예.
안 비싸죠.
아,
팔백 불이면.
예. 예.
요즘에 다 팔백에서 예, 천백, 천 불 정도는 해요.
한 달에 백 불도 안 돼요. 음,
예.
아, 뭐 수영장하고 뭐
그럼요.
예.
이용하면 뭐.
보통 새 subdivision은 천 불 다 넘어요.
네.
근데 팔백 불이면 준수하죠.
예.
예, 여러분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에이치오에이는 포함되어 있지만, 네. 포함되어 있지는 않지만 약 오 분 거리에 예, 최고의 시설, 예, 레이니어 예.
레이크 레니어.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레이크 레니어.
예. 예.
예.
저, 저 거기서 보트 타는 거 되게 좋아해요.
거기로 가면 되죠. 예. 아, 예. boating도 할 수 있고요.
예.
네,
캠핑도 할 수 있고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지막 집 하나 남았는데 궁금하시면은 죄송하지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네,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항상 저희 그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희 유은희 찾아주세요.
네. 한갑수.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다음 집으로 이동합시다.
네, 그럴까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